인베니아는 디스플레이 전공정 장비를 만드는 코스닥 상장사, 이천일 년 설립돼 엘시디와 OLED 패널 제조에 쓰이는 dry etcher, 건식 식각 장비가 주력 제품, 엘지 디스플레이 장비 국산화 일 세대 기업으로 성장, 중국 보이와 시소티 등으로 고객을 넓혀왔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매출 이백이십칠억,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육십이 퍼센트, 이천이십사 년 매출 이백십팔억, 영업이익률 마이너스 사십구 퍼센트, 매출 구조는 디스플레이 제조 장비 및 부품이 약 구십구 퍼센트 내외, 사실상 단일 사업 구조로 디스플레이 CAPEX 사이클의 실적이 크게 좌우됩니다. 주요 제품은 dry etcher, 건식 식각 장비, OLED 전공정 장비, 디스플레이 공정용 물류, 플라즈마 장비로 국내의 대형 패널용 dry etcher를 공급할 수 있는 업체는 극히 제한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사 일 유상증자 결정, 조달하는 자금은 총 육천팔백사십억 원으로 운영자금 이천팔백사십억 원과 채무 상환 자금에 사천억 원 투입. 유상증자 발행가는 현재 주가보다 현저히 낮은 팔백오십오 원, 법차손 비율은 육십삼 퍼센트, 관리 종목 지정 위험이 공식화됐고 유증 실패 시 유동성 위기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삼십 일 기준 최대 주주는 구동범 대표이사로 구 퍼센트 지분 보유, 특수관계인 포함하여 이십팔 점 오삼 퍼센트. 성장 모멘텀은 이천이십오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 디스플레이 투자 회복 기대, 아이티 자동차용 OLED 확대로 식각 장비 수요 증가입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진심으로 감사합니다.